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셀덤 영업을 잠시 할 동안에 만나 뵈었던, 콜드콜로 만나 뵈었던 50대 중반의 이제 피부샵 사장님과 오늘 제가 미팅을 하고 왔습니다. 그분과는 콜드콜로 만나 뵈어서 지금 글쎄요, 지금 얼마나 되었을까요? 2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분과는 참 처음 갔을 때 이제 매출이 일어났었어요. 그때 바디크림하고 비비하고 한 3개 정도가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인터뷰도 이제 제 유튜브 이제 내용에도 보면 그분하고 이제 인터뷰를 했었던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되게 조금 다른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과는 좀 다르게 좀 약간 생각이 좀 트이셨다고 할까요? 예. 제가 지금 이런 교육을 받고 있는 이런 내용들 다는 아니지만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보면 굉장히 조금 트인 사고를 가지고 계셨고 고착된 사고를 덜 가지고 계신 분이어서 좀 저랑 대화를 할 때 되게 티키타카가 좀 잘 되는 편이셨어요. 그렇다 보니 사장님도 저를 좀 좋게 인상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 몇 번 방문을 했었죠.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피부샵을 정리를 하시고 지금 이제 안산 근처로 원래 사시던 곳으로 다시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직업도 바뀌었고 이제 연락을 이제 드렸더니 이제 만나자고. 보통 사실 그렇잖아요. 사람이 직업을 특히나 이제 또 보험을 하는 사람이 연락이 와서 만나자고 하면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부담스럽고 제가 나한테 뭘 하나라도 팔려고 나한테 오나 그런 생각을 하실 텐데 그래도 직접 저를 집으로 초대를 해주셨죠. 초대를 해주셨고 이제 또 카톡으로 그래도 좀 많이 부담이 되셨나 봐요. 왜냐면 보험을 안 들겠다고, 나한테는 보험을 들지 않아, 말하지 마라, 나는 보험 가입할 생각이 없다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물론 저도 그분을 되게 좀 남다르게 생각을 했었고 마음도 좀 많이 쓰였던 분이었기 때문에 어떤 물론 보험 설계사로서의 위치도 있지만 뭐 그것도 있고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보고 싶기도 했고 한번 얼굴을 좀 만나 뵙고 싶었던 마음 반, 그리고 또 지금 상품이 좋은 게 있으니까 이거를 좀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반, 이런 것들이 좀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 뵙고 좀 얘기를 하고 같이 이제 밥도 먹고 그러고 좀 늦게, 사실 제가 밤운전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좀 겁도 나고 원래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안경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흐릿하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밤운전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거구나라는 거를 또 오늘 처음으로 또 이제 고속도로에서 이런 밤운전, 또 게다가 비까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참 겪었던 오늘 하루인데, 사장님과 처음에는 저한테 보험을 가입을 안 하겠다, 나한테 보험 들지 말아라고 문자를 주셨지만 그분과 정말 한 2시간 정도 얘기를 했나 봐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자연스럽게 이제 얘기가 나오고 마음이 그래도 카톡으로 그런 내용을 보내셨지만 그래도 마음이 굉장히 많이 열리셨어요. 열리셔서 제가 오늘 그 조선족 분이세요. 조선족 분이신데 동생분이 식당에서 일을 하시는데 그분 거 주민번호, 그러니까 주민번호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한 보험이 잘 가입이 되어 있으신지에 대한 제가 확인을 좀 해드리기로 했고, 사장님도 보험에 대해서 그냥 어느 좀 잘 가입이 되어 있는지 한번 좀 봐달라 해서 두 분의 사장님과 사장님 동생의 주민번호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하나 제가 또 느꼈던 저의 성장이라고 하면, 그 사장님 집 앞에서 국수를 자꾸 사주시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저녁에 와서 집에 와서 이제 그거를 와서 콜드콜을 오늘 해야 되는데 좀 많이 늦어졌어요. 그래서 약속이 있어갖고 집에 또 가서 또 빨리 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 자꾸 국수를 먹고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집 앞에서 국수를 이제 먹는데 그 가게가 그 조선족 분이 하시는 가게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근데 쌀국수였어요. 소고기 쌀국수였는데 저는 이제 늘 그런 그 왜 우리 한국에서 파는 그런 그냥 쌀국수 있잖아요. 그냥 아는 맛, 상상이 가는 맛. 그래서 그냥 그런 게 나오겠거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뚝배기 나오는 거예요. 뚝배기 나왔는데 뭐 면 모양도 좀 다르고 좀 뭔가 좀 달랐어요. 그래서 첫 맛은 그 마라탕 국물 맛이었는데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짜지도 않고 되게 진한 그 육수의 맛인데 이거를 되게 맛있는 거예요. 먹으면 먹을수록 와, 이거 뭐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면도 제가 생각했던 그 쌀국수의 그 면이 아니었어요. 되게 좀 달랐어요. <laughs> 처음 맛보는 그런 식감이었고, 그러니까 뭔가 좀 많이 좀 달라서 먹으면서 제가 그랬어요. 사장님 너무 맛있다고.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그러고 나중에 이제 또, 아, 이분은 이 동네에서 여기에서 장사를 하실 게 아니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좀 이렇게 중심상가 있는 쪽에서 하셔도 되겠다 라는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안 그래도 그 사장님이 좀 여기저기 있으셨었나 봐요. 그런데 본인의 그 소스를 그 사장님이 직접 개발을 하셨대요. 그래서 아마 다른 가게에서 먹으면 약간 비린내도 날 거고 좀 뭔가 그런 막 가루랑 뭔가 이렇게 해서 그 본연의 육수의 그런 건강한 맛이 아닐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여기 동네에서 있을 만한 사장님이 아니신 것 같다. 이 맛이 아닌 것 같다. 좀 되게 좋아할 맛이다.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좀 알아보고 있다. 좀 저쪽 좀 상가가 좀 질비하고 있는 좀 사람들이 많이 이동 인구가 많은 쪽으로다가 알아보고 생각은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용기를 내서 저는 A 플러스 에셋의 이제 보험 설계사이고 누구누구이고 저는 어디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제가 지금 뭐 그런 것도 여쭤봤어요. 뭐 광고 마케팅은 뭐 노출은 어떻게 하고 계시냐 했더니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안 그래도 좀 고민을 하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용기 내서 제가 유튜브 구독자 수가 많지는 않지만 그냥 사장님 여기 이 맛이 너무 맛있어서 좀 제가 제 유튜브에 조금 사장님 올려드려도 되겠냐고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온라인 마케팅 쪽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는데 어, 저한, 제가 저한테 되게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 와서 식사를 하면서 제가 뭐 소소하게나마 많은 구독자 수는 아니지만 사장님 이게 맛이 있고 되게 진정성 있게 음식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사장님 명함, 제가 아직 명함이 없어가지고 그 명함을 제가 받아오고 사장님 이제 성함과 명함을 그렇게 받아오게 되었어요. 오늘 참 이게 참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한 분은 콜드콜로 이렇게 인연이 돼서 그러니까 서로 웃었어요. 사장님하고 참 이게 되게 신기하다고. 인연이, 그러니까 사장님도 그런 거예요. 이렇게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 없대요. 주변에 같이 일하는 동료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생각과 이렇게 말이 안 통한대요. 그래서 저는 되게 이런 사람이 없다고, 이렇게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 없다고 하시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이 콜드콜로 만나뵌 인연이 정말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사장님과 또 밥을 먹으면서 그 식당에서 용기 내서 사장님과 이제 얘기를 했던 거. 그래서 오늘 좀 많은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